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지금 비극적인 건데 대통령실은요, 재래 언론만 상대해요. 예. 예, 레거시 미디어. 저는 그걸 재래식 언론이라고 얘기하는데 재래식 언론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최근에 한 두어 군데 이제 온라인 매체가 들어가긴 했지만 재래식 언론사에 속해 있는 재래식 기자들하고만 소통합니다. 일반 국민들은 뭐냐? 그걸 거의 안 봐요. 지금은 거의 뉴미디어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과 대통령 주변에, 그러니까 국가 권력을 실제로 행사하고 있는 그 집단이 처해 있는 미디어 환경이 너무 많이 달라요. 저는 이게 이 문제를 대통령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걸 극복해 보려고 지금 여러 노력을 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가 뭐냐 하면 재래식 언론과 가까이 있다는 것이 꼭 나쁘지만은 않아요. 늘 물어뜯을 기회를 노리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언론사들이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국회의원하고 비서관이 뭐 문자 주고받은 것 때문에 인사청탁 난리가 났잖아요. 이제 그게 문제가 뭐냐 하면, 그러니까 지금 잘하고 있다고 하지 마세요. 저는 몹시 위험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통화, 우리가 주고받는 모든 메시지, 이것이 전부 도청되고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조선일보나 이런 재래식 언론 기자들에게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모든 말, 내가 하고 있는 모든 행동, 내가 주고받은 모든 메시지가 내일 아침에 어떤 이유 때문에 갑자기 만천하에 공개된다 하더라도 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 나는 당당해. 법적으로 문제없고 도덕적으로 떳떳해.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하라는 거예요. 위험합니다, 지금 상황이. 예, 그 점을 저는 진짜 공개적으로 경고를 드리고 싶어요. 예.